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병원에서 말씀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어, 사무엘상 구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원에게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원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매. 사매 행운이 준비된 사람입니다. 음, 어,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사울이죠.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입니다. 이 사울은 잃어버린 것 때문에 왕으로 지명된 사람이에요. 어, 비록 건강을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화가 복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건국 이래 최초의 왕 사울입니다. 바로 사무엘상 구 장 삼 절에 사울의 아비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한 사원을 데리고 일어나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며 그랬어요. 암나귀가 갑자기 어, 어떻게 나가버렸을까? 어떻게 잃어버렸을까? 영문도 모른 채 잃어버렸어요. 이 당시 암사, 암나귀는, 저, 나귀는 교통수단이었어요. 근데 암나귀는 새끼까지 낳으니까 이 가정에 큰 재산이겠죠. 어, 그 당시에 그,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그 사람이 부자가인가 어떤가를 어떻게 기-, 구분을 해요? 나귀가 몇 마리인가예요. 더군다나 암나귀가 몇 마리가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저 사람이 얼마만큼의 부자인가에 판가름이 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암나귀가 없어져 버렸어요. 얼마나 기가 막힐까요? 그래서 사무엘상 구 장 일 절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라 베냐민 사람이더라 그랬어요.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삼 절에 사울의 아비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 아들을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한 사원을 데리고 가서 일어나가서 암나귀들을 찾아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음, 사울이 사원을 데리고 찾게, 찾게 되죠. 근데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베냐민 지파 땅, 베냐민 지파 땅, 에브라임 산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니 찾지 못하고, 또 살리사 땅으로 갔는데도 못 찾으니까 살림 땅이었어요. 두루 다니는데 없고, 또 다시 베냐민 땅으로 두루 차, 다니는데 찾지 못했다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오 절에 뭐예요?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 사울의 왕께, 왕 함께하는 사원에게 돌아가자. 내 부친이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그랬어요.
어, 이 성경은 누가 기록을 했죠? 이사야서 삼십사 장 십육 절에 여호와 책을 너희는 찾아서 읽어보라 그랬어요. 그의 입이 이것들을 명령하셨고 그의 영들이 이것들을 모으셨다 그랬어요. 디모데후 삼 장 십 절은 모든 성경 하나님의 감동으로 지어졌다 그랬어요. 사울이 암나기를 찾아다니는 지역을 보니까 베냐민 땅, 살리사 땅, 사알림 땅, 또 베냐민 땅, 숲 땅이야. 동서남북을 다 다녔어요. 우리들의 인생 여정과도 비슷하지 않나요? 우리들의 인생도 이곳에다 저곳으로 갔다 이렇게 정말 이곳 여기서 저기 저기를 하고 다녀보지만 고통스럽고 고난의 환난의 삶을 지나지 않고 살아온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 삼십오 십팔 그가 죽기에 임하여 그 혼이 떠나려 할 때 아들이 이름을 베뇨, 베논이라 불렀으나 그 아비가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야곱의 아내 라헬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길에서 지금 자식을 낳다가 죽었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 어머니가 자식의 이름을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지금 아이를 낳으면서 죽으니까 뭐예요? 베논, 베논, 베논이 이르네요. 베논은 원어로 슬픔의 아들이에요. 엄마를 낳으면서 엄마하고 사별을 했으니 슬픔의 아들 맞잖아요. 근데 아버지가, 그 아버지가 엄마가 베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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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논이라고 그랬는데 슬픔의 아들이라는데 아버지가 오른손의 아들, 강한 자의 아들이라 이름을 베냐민으로 바꿔버렸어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이 성경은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이다. 사십육 절은 모든 선지자들의 이사야 선지자들의 성경은 예수님에 관한 기록이라 그랬어요. 슬픔의 아들의 강한 자의 아들로 바꿔져 버렸어요. 예수님만큼 강한, 가장 강하신 분이 누가 있나요? 예수 믿지 않으면 슬픔의 아들로 지옥에 가는, 천국도 들어갈 수 없는데 구원도 받을 수 없는 슬픔의 사람들인데, 아들들인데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강한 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나는 슬픔 속에도 강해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 사십, 오십일 절에 뭐예요? 요셉이 그 장자 이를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로 나의 모든 고난과 나의 아부의 온 집을 일을 잃어버리게 하셨다며 수고한 땅에서 므낫세 그 장자 둘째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했는데 에브라임이 그 이름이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리로다. 나는 슬픔의 아들이었는데 나는 강한 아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는 에브라임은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일이 잘 되고 꽃을 피웠는데 번성을 하고 슬픔의 아들이 강한 아들이 되고 오른손의 아들이 되어서 하는 일이 잘 됐어. 근데 살리사 땅으로 가게 됐어요. 살리사 땅을 가보니까 뭐예요? 삼중의 땅, 세 겹의 땅에 겹겹이 산중 그 땅으로 가게 되었다. 이 삼중의 세 겹의 땅이라는 거. 산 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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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넘어도 깎아지른 낭떠러지 절벽이 내 인생을 기다리고 있더라는 거예요. 과거의 슬픔으로 강해질 수밖에 없었던 내게 번성의 복을 받았지만 내게 산 넘고 넘고 산을 넘고 넘고 또 넘는 험난한 낭떠러지가 있는 곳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그 삶을 그 터널을 걸어가게 되, 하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죽음의 계곡에서 문제 해결하고 또 기다리는 세 겹이 기다리고 있다. 이제는 괜찮아질까? 이제는 이제는 입원 안 하고 괜찮을까? 이제는 풀려질까? 또, 또 있으면 또 입원해. 또 치료를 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기다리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 살리사 땅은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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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슬픔의 땅에 번성하고 하나님 모든 걸 다 채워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해주신다 할지라도 이 힘든 넘고 넘고 넘어야 되는 낭떠러지와 같은 그런 험난한 지경을 걸어갈 때도 있다라 이 말이에요. 그러고 난 사할린 땅은 뭐냐? 사사기 십오 장 사 절은 슈알이라고 하죠. 여우예요. 근데 이 슈알과 같은 뜻이 씌워진 것이 시편 육십삼 편 십 절에 보면 살쾡이에요. 승냥이 갈퀴고 물어뜯는 삶이라는 거예요. 이거 지금 뭘까요? 수알, 여우, 사할린 땅은 여우라는. 여우 같은 사람, 사기꾼 같은 사람, 간사한 사람을 만나서 살다 보니까, 인생이 살아가다 보니까 이 여우가 간사한 사기꾼 같은 사람을 만나게 돼. 살쾡이 짐승같이 물어뜯기고 살 수밖에 없는 삶도 걸어가게 되더라 이 말입니다. 내가 원하지 않아도 정말 열심히 번성의 땅에서 살아가고 싶지만 우리 살다 보면 이렇게 여우같이 간사한 사람을 만나게 될 때도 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나 또 베냐민 땅에 갔어요. 베냐민 땅은 슬픔의 아들, 오른손의 아들로, 강한 아들로 다시 태어나는 삶이잖아요. 그 강해지고 나니까 어떻게 했어요? 삼 일 장 구 장으로 숲땅으로 이사를 갔어요. 이 숲땅은 어떤 거예요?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에요.
숲은요, 언어로요, 꿀송이에요. 시편 십구 편 십 절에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그래서 꿀송이, 숲땅은 예수님의 말씀이 있는 곳, 꿀송이 같이 달, 달디 닳은 곳이다. 백십구 편 오십 절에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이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라. 말씀이 꿀송이 같은 달디단 말씀이 나를 고난 중에 위로를 해주시고 나를 뭐 해주신다는 거? 살려주셨다라는 거예요. 베냐민이 살리사 땅을, 베냐민 지파인 이 사울이 베냐민 땅에서, 살리사 땅에서, 사알림 땅에서, 또 베냐민 땅을 해서 상처 속에서 상처 상처 고통, 산을 넘고 넘고는 그 고통의 땅을 지나서 보니까 숲땅에 와 있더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내가 있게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어때요? 에스겔 삼 장 일 절 일 절을 보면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받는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 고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게, 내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네 배에 넣으면 네 창자가 채우고 하시기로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그랬어요. 인자야 먹으라. 내가 너한테 두루마리를 주면서 받아 먹으라 그래. 먹었어. 먹었더니 어떻게 됐다라는 거예요. 달기가 꿀송이, 꿀송이보다도 더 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사절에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이 슬픔의 속에서 방황하고 다니다 보니 이제는 숲땅에 와서 하나님의 꿀송이같이 단 말씀을 먹고 산다는, 비록 건강을 잃었다 할지라도, 가정의 상처로 망가져버렸다 할지라도, 물질도 사람도 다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내가 의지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 꿀송이처럼 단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주님만이 나를 고난 중에 위로하시고 나를 살려주시는 분 주님뿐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계시록 십 장 십 절에 내가 천사의 손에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달아 먹으면 내 배에서 쓰게 되더라 하며, 꿀송이처럼 달 배에서 쓴다라는 거 뭐예요? 깨닫는 거예요. 말씀에 부딪혀서 깨닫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말은 뭐 사울의 마지막 자리가 꿀송이 자리였다라는 거예요. 사울이 베냐민 땅, 살리사 땅, 사알림 땅, 베냐민 땅, 숲 땅을, 땅을, 베냐민 땅을 지나 숲 땅에 딱 가서 보니까 꿀송이처럼 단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에 가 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왕으로 지명됐잖아요. 고난이 끝나버렸잖아요. 이런 것도 다 찾아버렸잖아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행운을 받을 준비가 돼 있는 그릇이 믿음의 분량을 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구 장 이 절 사흘 전에 이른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비의 온 집이 아니냐? 말이에요. 사, 사울이 사무엘 선지자를 찾아가니까 가자마자 뭐 이미 사흘 전에 암나귀 찾았어. 너 염려하지 마. 그러는 거야. 그렇고 십오 절에 사울이 오기 전날에 하나님께서 이미 사울이 오기 전날에 사무엘 선지자에게 알게 하여 가라사대 내일 이맘때 시간을 말하고 있잖아요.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너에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손에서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려 내 백성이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보았느니라. 돌보아, 돌아보았느니라. 그래. 그럼 여기서 지금 뭐예요? 암나귀를 나가, 나가게 하고 잃어버리게 하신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건강을 잃어버리게 한 거, 사업이 망하게 한 거, 남편이 속을 썩이게 한 거, 자녀가 속을 썩이게 한 것이 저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더 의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와서 만나라는 거예요. 너 강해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로 찾고 잃어버린 것을 찾고 회복하라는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이 이미 올 것을 하나님이 보내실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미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그 일들을 꾸미신 거예요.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엽기서 이십사 장 십 절에 나의 가는 길을 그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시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랬어요. 나를 지금 이 베냐민 땅, 살리사 땅, 사알림 땅, 베냐민 땅, 숲 땅까지 이렇게 오게 하시는 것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정금같이 단련해서 강하고 단단한 사람으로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울이 실패로 다 잃어버렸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는 길목에 성공의 길목으로 찾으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힘들잖아요. 근데 그 힘든 이 고난의 길을 통해서 하나님한테 가까이 다가가는 길목에 성공의 길목으로 삼으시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팔십팔 장 십 절 보라, 내가 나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에서 택하였노라 그랬어요. 풀무불 속에서 나를 택하였던 풀무불을 연단하는 제일에서 광양제, 내가 광양제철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광양제철소 그 쇳물 녹이는 곳에 가면 무슨 쇠가 됐든 그 속에 들어가면 다 녹아버려요.
응? 거기서 풀무불에서 나를 연단하셨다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는 거예요. 네 생각, 너는 고난의 고통이라 슬픔이라 하지만 내 생각은 아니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강하고 단단하게 세우게 하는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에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며 근심하게 하신 본심이 아니로다. 하나님 본심은 나 만나라는 거예요. 당신 만나라고 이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아파서 잃었어도 실패했어도 더 높이 세우시고 갚아주시기 위해서 하시는 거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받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기쁘신 조물 주께 부탁할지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사랑하는 자들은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여기지 말고 그랬어요. 말고 뭐예요? 십사 절 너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로되 영광이요 그 하나님의 영이 너희에게 계심이라 그랬어요. 하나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사람은요, 이 불시험은요 나를 강하고 단련시키는 거예요. 단련시키고 하나님의 영이 내 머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나를 끌고 가시는 거예요. 인도하시는 거예요. 나와 동행해 주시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은 내 모든 죄값을 십자가에 다 받았기 때문에 속죄가 됐단 말이에요. 저주는 이제 물러갔어요. 로마서 팔 장 일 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안에 있는 자는 정죄함이 없다 그랬거든요. 저주가 물러갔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쁘게 여겨야죠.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뭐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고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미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시험을 통해서 인내를 이루고 인, 믿음의 인내를 이루고 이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온전히 이루게 되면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너무나 슬프고 실패했어도요, 결국에는 어디요? 숲땅에 가게 되는 거예요. 그 숲땅에 가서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복받을 수가, 저주는 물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해 두셨으니 인내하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뭐가 부족합니까? 뭐가 두렵습니까? 뭐가 염려스럽습니까? 행운이 준비된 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잃어버리고 실패하면 또 아버지는 슬픔의 땅을, 수고의 땅을, 고통의 땅을 지나가게 되면 우리는 고통스러워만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보다 슬퍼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여우 같은 사람을 만나서 사기를 당하고 배신을 당해도 날카로운 살쾡이 같은 짐승이 나를 와서 물어뜯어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숲땅에 이르렀을 꿀송이처럼 단 하나의 말씀으로 내가 고난 중에 위로를 받고 치료를 받고 회복이 되며 아버지 무엇을 먹고 마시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간섭하시고 계시고 채워주고 계시고 복의 근원 강한 자로 복의 근원의 자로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건 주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권능인 줄로 믿습니다. 작은 자에 되어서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 하나님이 세워주실 때 아버지 귀한 자로, 아버지는 우리가 아름다운 자로 존귀한 자로 나오게 되어질 줄로 믿사오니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것을 감사하게 하시고 불못불 속에 넣는 것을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아버지는 더 가까이 오라고 아버지 불못불 속에 넣어두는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주시는 것을 이 이상한 일 당하는 거지 고민하고 슬퍼하며 좌절하지 말고 근심 걱정 염려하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당신의 사랑 귀한 권속들이 다 되어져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행운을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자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남편을 축복하시옵소서. 자녀들을 축복하시옵소서. 아내들을 축복하시옵소서. 가족들을 축복하시옵소서. 교회를 축복하시옵소서. 병든 자를 축복하시옵소서. 암병들을 자를 축복하시고 아버지는 허리가 아픈 자를 축복하시며 아버지는 지금 질병이 오고 있는 자를 축복하시고 아버지는 고통 속에 헤매이는 자를 축복하시고 좌절, 근심, 우울증으로 고통당하는 자, 공황장애로 고통당하는 자들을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시옵소서. 아버지 가난 때문에 아버지 근심 걱정 염려하는 자를 축복하시옵소서. 자녀의 질병으로 고통으로 아버지의 눈물을 흘리는 어머니의 기도를 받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행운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아무리 여우 같은 자가 간사하게 사기를 친다 할지라도 날쌘 짐승이 물어뜯고 할퀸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나를 지켜줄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나를 세워줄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나를 새롭게 아버지는 살려줄 것입니다. 아버지 나를 회복시켜 줄 것이기 때문에 아버지는 그 말씀에 붙잡혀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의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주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의 능력과 권능임을 고백하오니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때문에 고통당한 자에게 원만히 해결되게 하시옵시고 사업장과 사역의 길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과 권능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자녀들의 아버지 하나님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의 영성이 에담이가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축복에 넘쳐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장 육부가 막힌 것이 혈액순환 되고 막힌 것이 뚫어지는 축복의 은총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그 가정의 사업장의 길에 사역의 길에 가, 걸어가는 길에 하나님의 놀라운 행운이 준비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해주고 싶어서 안달이 나는 귀한 복된 가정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의 분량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받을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 분량을 세워주셔서 은혜 받을 믿음의 분량을 세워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버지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 포도밭에서 상추밭에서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수확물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판매를 해야 되는데 일 년 동안 고생한 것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이천삼 년도에 도와주시는 행운이 쏟아 부어지는 은혜가 넘쳐나게 되어주고 축복하시고 함께해 주시고 건강 지켜주시고 복해 주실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아버지 하나님 행운을 주셔서 감사하며 다시 오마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